예, 마라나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 화요일 매일 아침 성경 아침 예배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제 오늘부터 구약성경 스가랴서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스가랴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스가랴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제가 준 성경책 구약성경 천삼백십이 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천삼백십이 면 스가랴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혹시 말씀, 성경책으로 말씀을 읽으시는 분들은 거의 뒤편에 있으니까요. 뒷면에서 천천히 찾으셔야 됩니다. 스가랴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삼백십이 면입니다. 스가랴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이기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온전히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귀 기울여서 그 말씀 따라 온전히 살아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coughs> 말씀하여 주시고 또 축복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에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내게로 돌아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어, 스가랴, 스가랴는 선지자의 이름입니다. 오늘 말씀의 앞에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다리오 왕, 이 다리오 왕이라는 사람은 이제 페르시아 제국의 왕입니다. 그 주전 한 오백이십 년 전의 사람인데, 어, 이 다리오 왕, 어, 이 년 팔월에 하나님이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말씀의 골자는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었죠. 먼저 그들의 조상이 저지른 두 가지 잘못을 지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따르는 것으로 어떤 사회적 불의와 우상을 가리킵니다. 둘째는 선지자들이 회개를 촉구했을 때 듣지 않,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것은 우리가 앞에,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사야 선지자, 특별히 예레미야 선지자와 좀 비슷한 어투예요. 계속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선지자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그 선지자들의 말씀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가 이렇게 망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어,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크게 진노를 하셨다라고 오늘 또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조상들의 잘못을 답습하지 말고 돌아오라, 어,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그들이 돌아오면 하나님도 반드시 그들에게, 어, 어, 돌아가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회개라는 단어보다 돌아오라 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회개의 참 의미를 알려주시는데요. 회개는 단순히 마음으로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 그러니까 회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원래 이제 이, 이것을 원어로 해석하면 원래 과녁에 딱 화살이 딱 꽂혀서 제대로 맞춰져, 맞춰져야 하는데 그 화살이 잘못 맞춰진 상태를 회개라고 얘기를 하, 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가야 할 길 가지 않고, 어, 어, 원래 가야 할 길과 다른 곳으로 가는 그 상태가 죄이고, 그것을 돌이키어서 온전히 가야 할 길을 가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본 의미라면, 이 돌아오라라는 이 단어가 회개의 참 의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조상들이 현재 어디 있으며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 어, 어, 살겠느냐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그들은 모두 죽었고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게 반드시 성취됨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행하시려고 뜻, 어, 뜻하신 것을 모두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죄인이 단지 마음으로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는 정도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을 했을 때 바로 벌을 내리시기보다 회개를 촉구하며 돌아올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란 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하늘에서 그냥 번개를 막 내리고 불을 막 내려서 우리 잘못에 대해서 바로 지적하신다면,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아니, 이렇게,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우리 하나님 정말 무섭구나. 아, 예수님을, 예수를 믿어야겠다 라고 아마 모두 그렇게 다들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정말로 진심, 그러니까 어떤 벌에 대한, 어, 두려움 때문에 회개하는 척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마, 마음, 마음과 삶의 방향까지 돌이켜서 온전히 돌아오는 그 모습을 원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뜻이에요. 여러분, 다른 것에 있어서의 자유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 자, 주신 자유의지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이 저는 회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것을 뭘 선택하고가 아니라 내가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회개, 온전히 회개하고, 어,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그 죄의 문제를, 어, 해결하지 못, 지금 당장 우리가 백 퍼센트 완전히 다 해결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돌이켜서 내가 하나님 앞에 그래도 우리의 어떤, 어, 의지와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싸주고 그 사랑 가운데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렇게 해서 그냥 우리가 잘못을 했을 때마다 바로 벌을 내리시기보다 회개를 촉구, 촉구하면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오래 기다리시는 이 아버지께 우리가 돌이킬 수 있을 그때에 돌이키는 것이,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아, 이거 돌이켜봤자 뭐 소용없어 라거나, 아, 내가 죄 지었으면 뭐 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텐데 라는 것은 온전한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돌이켜서 완전히 나의 삶의 방향을 바꾼다는 것은 마음과 우리의 삶의 방향이 죄의 문제를 등한시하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원하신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여러분, 회개하는 것은 주님께서 온전히 돌아가는 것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또 이제 회개하라고 하면 그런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아, 언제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언젠가 내가 시간 날 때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겠지. 아니요. 지금 여러분 구원은요, 직접적이고 현재성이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 지금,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기도 할 수 있을 때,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지금 예배하지 않으면 여러분 세상 사람의 마음, 인생이 언제 어떻게 될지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지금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이 아침 우리의 죄가 있다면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시고, 어, 지금 당장 막 돌이키면 가장 좋지만 그게 쉽지 않다면 그것마저 기도하세요. 주님, 내가 정말 죄지었음을 회개합니다. 어, 우리 내 삶이 돌이켜져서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여러분 그 기도를 먼저 시작해야 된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어, 주님 앞에 돌아, 돌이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마음으로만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이 만연한 사회에서 집단적 정말 회개 운동이 교회를 중심으로 다시금 일어나서 아버지 그, 그 회개를 통해 부흥의 세대가 일어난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땅에 있는 교회와 목회자들이 정말 눈물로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